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255장 찬송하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하나님 말씀 레위기 5장 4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아멘. 이 속죄제를 얘기하면서 사실은 읽었어야 되는데 1절에 어떤 누가 하는 잘못된 말을 들었을 때 그걸 잘못했다라고 자기가 들은 사실을 증언해야 되는데 증언하지 않은 것. 그 다음에 2절, 3절에 보면 이렇게 부정한 짐승의 사체, 부정한 곤충의 사체 이런 것들과 접촉하게 되면 처음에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내가 부정한 짐승의 사체와 접촉을 했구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와 접촉을 했구나. 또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또 부정한 짐승의 사체를 접촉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4절에 있는 대로 자기가 어떤 맹세를 해놓고 이것을 하리라 또는 뭐 안 하리라 뭐 어떤 맹세를 해놓고 못 지켰어요. 그걸 이제 깨닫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속죄제를 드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양심은 여러 가지 이유로 병들거나 더러워지기 쉽습니다. 이런 죄로 말미암아. 이때 이 더러워진 양심을 그냥 두면 몇 달이 지나거나 몇 년이 지나더라도 더러워진 그대로 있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이게 점점 점점 곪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일단 구약시대 때는 내 죄를 자백하고 속죄 제물을 바치면 양심이 깨끗하게 씻겨집니다. 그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우리의 양심이 더러워진 상태로 계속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바르지 못한 관계에서 그 신앙이 하나님과 이렇게 바른 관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늘 찝찝하잖아요. 양심이 자꾸 이게 회개하지 않고 쌓이고 또 그 죄도 그냥 넘어가고 또 이런 죄를 또 그냥 넘어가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이 양심이 담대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기도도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일을 봉사할 때도 뭔가 그런 죄악들이 쌓여서 나중에 이 마음속에 참 기쁨이 사라지게 되어지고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들은 태어날 때부터 양심경화증, 간경화증처럼 양심경화증이라는 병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도 어렸을 때는 비교적 아이들이 양심에 찔리는 일을 하면 부모님에게 다 괴로워서 고백을 하고 용서를 받는데 나이가 들수록 양심이 더 단단해지고 굳어져서 감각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웬만한 죄를 지어가지고는 전혀 부끄러움조차 느끼지 않습니다. 우리가 텔레비전 같은 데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전혀 모른다 그렇게 발뺌을 하고 또 검사 앞에서나 재판석 앞에서나 국회 청문 앞에 가가지고 나중에 보면 다 들통이 나는데도 전혀 수치심을 느끼지 않은 그런 수치심을 잃어버린 사회, 그런 사람들로 현대인들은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가 잘못을 했다고 지적을 하면 더 화를 내면서 반발을 하고, 막 적반하장이라 그러고, 이것은 모략이라 그러고 그러면서 그렇게 하는 것들을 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 가장 먼저 살아나는 것은 바로 이런 영적인 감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으면 심한 수치심을 일단 느끼게 됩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지난 과거를 생각하면 정말 부끄러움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죠. 에베소서 4장 18절로 19절에 보시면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이제 특징인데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그랬습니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문둥병 환자처럼 완전히 감각을 잃어버려가지고 죄를 지어도 전혀 뻔뻔하고 그게 죄인 줄 모르고 또는 알더라도 전혀 수치심을 느끼지 않고 잘못했다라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죄에 대해서 아파하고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고 죄책감을 느끼는 것이 이제 정상입니다. 양심이 살아나고 이제 죄에 대한 이 감각이, 우리의 마음의 감각이 이제 살아난 거죠. 우리의 생명이 살아나게 된 겁니다. 예수 생명으로 죄를 싫어하고 죄를 미워하고 죄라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것인가를 느끼는 그 생명의 감각이 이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때 이게 살아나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마다 막 나를 책망하면서 좌절 속에 막 절망 속에 빠질 것이 아니라, 물론 잠깐 좌절할 수, 아, 나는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이렇게 자기 자신에서 좌절할 수 있지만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예수님의 보혈로 다시 한번 내가 깨끗하게 된 것을 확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깨달을 때마다 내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 그 어떻게 그 귀찮게 또 그 힘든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해야 됩니다. 구약시대 때는 짐승을 그때그때마다 끌고 가가지고 죽여서 피를 받아서 피를 뿌리고, 또 불태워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예수님께서 그것을 단번에 영원히 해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그 죄에 대해서 아파하고 자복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정말 시원해지고 우리의 양심의 평안함을 얻게 되어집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의 겉모습이나 사회적인 직책에 있지 않습니다. 그 영혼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건강하냐, 그 양심이 얼마나 깨끗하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양심이 깨끗한 자야말로 보석같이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이 주님 앞에 회개하는 방편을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십자가를 붙들기만 하면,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 바라보면서 내 죄를 깨닫고 인정하면 깨끗하게 해주시는데 그것조차 게을리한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7절 이하에 보시면 속죄제를 드리는데 우선 양이나 염소를 바치게 하시면서 그것이 바칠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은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로 속죄제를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뜻은 뭔가 하면 가난하기 때문에 죄 씻음을 받지 못하는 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 제물을 이제 바칠 때 머리는 비틀어서 끊되 몸은 쪼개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 대신에 새 두 마리를 바치게 하셨는데 두 마리를 딱 바치면 이게 쪼개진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된 거죠. 가난한 사람들은 새 두 마리를 가져올 때 이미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쪼개어졌다고 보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죄인입니다. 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이 죄 없는 새가 또는 짐승이 죽는다는 것을, 우리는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살찌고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을 나의 죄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근데 심지어 비둘기조차 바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하는가? 이 사람은 가루로 속죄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곡식 가루로.
즉 물질이 없어서 양심이 씻음을 받지 못한다, 이런 소리가 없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는 부자대로 양이나 송아지를 가지고 와서 뭐 이렇게 짐승을 가지고 와서 속죄제를 드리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이라도 지극히 적은 그 소제라 할지라도 그거라도 갖고 와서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을 씻고 양심이 깨끗해진 상태에서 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 담대하지 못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이 양심이 늘 찝찝하고 힘들게 되겠죠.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죄에서부터 더 깨끗함을 받고 싶어합니다. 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그 작은 죄도, 근데 점점 점점 이제 빛과 빛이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진짜 그 눈 밑에 있는 거울로 봐서는 잘 안 보이던 그 죄까지도, 티까지도, 부흥강사 목사님 얘기한 대로 그 작은 티도 빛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작은 티도 보이듯이 그것도 깨끗이 하고 싶듯이, 우리가 하나님 모를 때는 아무 죄가 없는 것 같았고, 또 하나님 처음 믿을 때 죄를 죄인 줄 몰랐는데 점점 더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수록 내게 있어서 죄가 아닌 것이 없고 생각으로 지은 죄, 스치면서 지은 죄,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욕심이 얼마나 큰지, 내가 얼마나 인색한 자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 그런 것들을 잘 깨달으면서 이 모든 것을 다 씻음 받고 싶고, 늘 보혈에 내 몸을 담가서, 나를 담가서 늘 보혈의 은혜 속에서 내 양심이 깨끗해지고 내 죄 사함 받은 그 기쁨과 감격 속에서 늘 주님을 찬양하고 기쁨 속에서 살아가게 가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보혈에 늘 자신을 회개하고 씻으면서 양심이 깨끗한 백성을 정말 귀하게 여기시고 주님께서 그에게 늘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일 새벽에 주님 앞에 올라왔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고 난 후에 우리의 양심이 깨끗해져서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휘장을 찢으시고 보좌 앞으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길을 향해서 우리가 오늘도 보혈을 지나 담대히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 앞에 나와 찬양하며 경배하며 귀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우리의 양심이 깨끗해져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또 우리가 양심이 깨끗해져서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해서 그냥 다 짓는 죄인데 하면서 우리가 계속 무감각해지고 우리가 죄에 대해서 자꾸 무디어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가면서 우리의 양심이 더 민감해지고 우리의 양심이 더 깨끗해져서 하나님 앞에서 전에는 죄인 줄 몰랐던 죄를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며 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과 같이 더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앞에 귀한 주일 뜨겁게 예배드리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주일학교를 기억하시고 다음 세대를 기억하셔서 주일학교가 살아나고 우리 청장년들이 살아나고 우리 마천교회가 기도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교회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부족한 재정도 채우시고 저희 교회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우리가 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마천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